I came to register my Apple Watch design.
디자인 등록이 거절되었습니다.
애플은 2015년에 애플워치 전면 글라스 부분 디자인에 대해 디자인 등록 출원을 했는데요. 특허청은 통상의 디자이너가 선 등록 디자인에 나타난 전면 글라스 디자인들의 결합에 의해 쉽게 창작할 수 있는 디자인에 해당한다 라는 이유로 등록을 거절했습니다. 우선 디자인 보호법에 따라 보호받으려면 특허청에 출원하여 디자인권으로 등록을 받아야 하는데요. 디자인권으로 등록되기 위해서는 디자인보호법 제33조 제2항에 따라 창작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애플워치는 이 창작성, 즉 창작 비용이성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고 판단되어 특허청으로부터 등록을 거절당한 거죠. 창작 비용이성은 기존에 있던 디자인이나 누구나 알만한 형태를 기초로 하여 창작하기 쉬운 디자인은 디자인 등록을 받을 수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해당 분야의 통상적인 디자이너가 이 선행 디자인을 보고 쉽게 디자인할 수 있는가가 바로 창작 비용이성의 판단 기준인데, 여기서 쉽게 창작할 수 있는 정도란 기존에 있던 디자인, 누구나 알만한 형태를 거의 그대로 모방, 단순한 상업적, 기능적 변형, 그 디자인 분야에서 흔한 창작 수법이나 표현 방법에 의해 디자인을 변경, 조합하는 등 창작 수준이 낮은 것을 의미합니다. 창작 비용이성 판단 시 인용 자료를 국외까지 확대하여 판단하기 때문에 외국에서만 유명한 디자인이나 널리 알려진 형태에 기초하여 쉽게 창작이 가능한 경우에도 창작 비용이성을 인정하지 않는데요. 그러나 예외는 있습니다. 주지 형태 등을 활용하여 디자인을 창작한다 하더라도 단순히 모방한 것이 아니라서 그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새로운 미감을 불러일으키거나 그러한 변화를 가하는 것이 통상적인 디자이너 수준에서 일반적이지 않아 보이는 경우에는 창작 비용이성을 인정하는 거죠. 애플은 특허 심판원도 창작 비용이성을 인정하지 않자 특허 법원에 심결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애플은 베젤을 없애고 표시부 글라스 부분을 베젤이 차지하던 테두리 부분까지 확장해 글라스가 몸체부의 곡면에 일치되게 직접 결합하도록 했다며 이런 디자인은 선행 디자인들에서는 찾아볼 수 없으므로 쉽게 창작할 수 없는 것이라고 주장했죠. 2017년 특허법원은 애플의 주장을 받아들이며 애플워치의 디자인이 시계 분야의 통상의 디자이너가 쉽게 창작할 수 없는 디자인이라고 판단, 특허 심판원의 심결이 잘못되었다고 판결하였고, 결국 애플워치는 디자인 창작 비용이성을 인정받아 디자인 등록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창작 비용이성과 관련된 판례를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달에는 또 어떤 판례를 휘뚜루 마뚜루 알아볼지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